유익하고 즐거운 KCBS 초대석, 아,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김애자 선교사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우리 선교사님의 어린 시절의 꿈과 하나님과의 만남, 그리고 선교사로 부름을 받으시기까지 이야기를 함께 들려주셨는데, 오늘은 선교사로서의 삶과 사역, 그리고 앞으로 비전에 이르기까지 우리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교사님, 이제 그 음악가에서 이제 찬송가를 이제 그 연주하는 사람으로 이제 변형이 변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 그렇게 하시면서 달라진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그 중에 제일 크게 달라진 건 어떤 거였을까요?
음, 클래식 음악을 치는 것과 또 찬송가를 연주하는 것이 무엇이 다른가, 이제 그 말씀이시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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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음악적으로는 구별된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해요.
네,
네, 하여튼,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베토벤을 친다, 뭐 쇼팽을 친다, 이제 그런 거는 하여튼 그, 그, 아, 그런 대가, 그런 천재적인 대가의 그 음악을, 어, 이렇게, 어, 음악을 이렇게 피아니스트로서, 어, 음악가로서 그거를, 어, 다시 재, 어, 해석을 해서 자기의 그 아는 지식으로 또 아는, 어, 자기의 그 감성으로 저, 재해석을 해서 어, 연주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죠?
예,
어, 그러면 얼마나 또 자기가 테크닉적으로 또한 과시할 수 있을까? 또 요새는 또 굉장히 막 그 템포를 굉장히 막 빨리 하는 연주를 굉장히 또 사람들이 또, 어, 선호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정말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어, 정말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에 뛰어넘는 그런, 어, 재능을 그냥 이렇게, 음, 사람들한테 보였을 때 사람들이 굉장히 거기에, 어, 감동을 받, 받기도 하고요.
네, 네,
어, 그리고 또 아주 정말 내면적으로 정말 다른 사람들이, 어, 해석하지 못했던 것을 또한 이렇게 자기가 정말 보화 같은 것을 발견해서 이것을 또 이렇게, 어, 재해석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연주도 있고요.
네,
그런데, 음, 그것이 보여지는 것이 어디, 어, 그러니까는 찬송가를 할 것 같으면은 찬송가는 사실 자신을 드러내는 건 아니잖아요.
네, 하나님께 영광 되는 거죠.
자신이 드러내는 거면 벌써 찬송가에서는 그런, 어, 감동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안 나오죠. 네,
그러니까 자신이 드러나면 안 되고 오직 하나님께 정말 몰입해가지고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께서 어떻게 정말, 어, 그 정말 그 그런 감동을 주어서 그것이, 어, 그것이, 어, 정말 음악으로 표현되는가, 저 찬송가 그 메시지가 전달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찬송가는 메시지가 있고 스토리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진리의 스토리가, 진리의 메시지가 전달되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은 또 찬송가라는 찬송가는 연주한다는 것보다는 찬송가를 올려드린다는 그런, 어, 그런 개념이잖아요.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것은 어, 나 자신이나 뭐 청중에게 뭐 물론 청중한테 들어서 감동이 돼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는 일어나지만 진짜 본래의 그 의미는, 뭐, 어, 목표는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데 사용받아야 되, 되잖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러니까는 정말 성령께서 그 연주하는 사람을 완전히 그 몸과 마음과 그 손가락을 다 정말 지배해가지고 그것이 어, 이렇게 연주로 나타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찬송의 진짜 아주 본, 어, 본래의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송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네. 네, 네. 네, 아멘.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선교사님 이제 음악을 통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역, 선교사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음, 네.
자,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 이런 사역은 이루어지고 있나요?
아, 그러니까 저는 어,
그리고 이제 그, 그 연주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아, 그 장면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아, 아. 저는 어, 그렇죠. 기억에 남는 거는 저는 찬양한다는 거는요, 어, 뭔가 영적인 전쟁터에 나간다고 생각해요.
아멘.
어, 정말 마귀는요, 찬양을 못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얼마나 막는지 몰라요.
음.
저는 그거를 체험을 했어요. 정말 몸으로 마음으로 체험을 했거든요. 제가 어, 그러니까는 정말 은혜 받고 어, 내가 찬송 피아니스트로서의 길을 걸어, 걸어가려고 그렇게 작정을 했을 때, 어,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 음, 풀 프로그램으로 어, 찬송가만을 연주를 할, 하는 그런 음, 프로, 어, 저기 콘서트를 하게 되었어요.
네.
캘리포니아에서.
네.
그런데 그때 어, 연주하기 바로 직전에 제가 무대 뒤에 이렇게 서, 어, 기다리고 있는데 몇 분 전이죠. 한 뭐 오 분 전에 뭐 그렇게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근데 그때 어, 갑자기요. 뭐, 어, 내 몸에 그냥 막 진땀이 쭉쭉 흐르면서 어, 이 손이 그냥 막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막 손이 막 완전히 이렇게 막 비뚤어졌어요.
아, 음악가가 손이 꼬였어요.
완전히 삐뚤어졌어요. 이렇게 아주 막 너무 너무 보기 싫게.
네.
그리고 이거 꼼짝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때 막 내 온몸이 그 전기줄에 그냥 이렇게 된 것 같이 막 전기를 그냥 꽉 전기가 흐르는데 온몸에 어, 막 어쩔 줄 모르고 기절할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바로, 바로 연주하기 몇 분 전에 그 일이 벌어졌어요.
아.
어, 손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주회가 한 삼십 분은 지연이 됐는데 제가 그때 느낀 게 있어요. 바로 제가 알았어요. 아, 이거는 바로 영적인 전쟁터에서 정말 선과 악이 내 몸에서 이건 일어나고 있는 전쟁터가 바로 내 몸에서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네.
어, 저는 그때요, 정말 제가 그때는 이, 어, 찬송 피아니스트가 되는 바로 그 시작점이었기 때문에 저 하나님께 그랬어요. 나 하나님, 나 이런 일이 이렇게 있으면 나 진짜, 나 이, 이거 진짜 하기 싫어요. <laughs> 나 정말 안 할래요.
<laughs> 예.
막 이제 그런, 뭐, 막 하나님께 막 떼를 썼어요.
네.
어, 근데 하여튼 그날 그래도 이게 한, 어, 풀려가지고 이제, 어, 콘서트를 했는데 진짜 너무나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네.
네, 네. 그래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그 영적인 놀이터가 아니고 영적인 전쟁터예요.
네.
어떤 일을 하려고 하든지 사탄은 그것을 막는데, 네, 정말 그 악한 세력과 우리가 하늘나라 갈 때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이 전쟁은 안 끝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점점 심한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더 큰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laughs> 네.
아, 그러나 이제 우리와 함께, 예, 하나님의 영이 가시게 계시기 때문에 늘 승리를 하게 되는데, 그 후쿠시마 이제 원전 후에 연주도 하셨고 또 그 유대인들을 이제 위한 연주도 하셨고 그랬는데, 그럴 때 감동은 어떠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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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저는 그러니까 그런 음, 좀 어, 심하게 이렇게 어, 피해를 받은 곳에 어, 여러 곳에 갈 수가 있었어요. 뭐 후쿠시마도 그렇지만 제가 또 아우슈비츠에 여러 번 가서 거기서는 제가 연주도 했고요.
네.
참, 아, 뭐 물론 부족하지만은 또 그런 데 가서 했을 때 정말 그런 감회, 정말 그거 정말 유대인들이 겪었던 그 저기 그 아픔이 정말 많이 정말 그렇게 느껴졌고요.
네. 음. 네.
어, 그리고 하여튼 정말 제가 그래서 아우슈비츠의 연주가 정말 저 한국 사람을 왜 저기 거기에서는 초청을 해서 그걸 했는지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그 칠십 주년 그, 어, 음, 저기 독립 기념일 그때 또 저를 또 초청해서 이렇게 연주를 했는데, 음, 뭐 사실 뭐 그 nationality 뭐 국적이 중요한 게 아니죠.
네. 음. 네.
정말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저 연주하고 그 찬송가를 올려드리는가가 참 그런 것이 어, 어, 저기 그런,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렇게 초청을 해서 했을 때, 아, 참 제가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지만 이스라엘의 국가를 그렇게 연주를 많이 했어요.
음.
연주를 했을 때 정말 우리는 이스라엘을 정말, 어, 사랑해야죠.
네. 네.
거-, 하나님께서 거기 다시 재림하실 것이고 이제 그러면서 참 그것을 할 때 제가 이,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지만은 정말 하나님께 선택받은 정말, 어, 그런 백성으로서, 어, 그런 자리에 선다는 거, 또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음. 음.
또 뭐 후쿠시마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정말 그 일본 민족을 정말 하나님은 그분들이 하, 하나님을 모르지만도 얼마나 하나님께서는 아픈 마음으로 그들을 정말 위로하고 싶으시겠어요.
음. 네.
제가 뭐 무슨 정말 찬송곡을 연주했을 때도 구십구 퍼센트가 믿지 않는 자, 자들이지만 참 그분들이 정말 그것에서 막 감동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그 후로 정말 follow-up이 없다는 게 정말 조금 저는 좀 그게 아쉽지만은, 어? 그래서 제가 우리도 이제 그, 어, 저 가, 서, 더 일본에 가서, 어, 피아노로 이제 음악으로서 더 선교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생기죠.
아쉽지만. 네, 네.
아주 이제 자랑스러운 이제 그런 일을 하고 계신데 또 감동스럽기도 하고요. 근데 또 하나의 감동 스토리가 바로 이제 우리 선교사님께서는 어, The Music Messengers라고 하는 이제 그룹을 통해서 예, 후진들을 양성하고 계신다는 소식 들었거든요.
네. 어허. 네. 네. 네.
어떻게 되는 것이고 또 누구와 이 기관을 함께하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음, 네. 네. 저는 어, 이천십이 년에 처음으로 웨일스를 가게 됐습니다.
웨일스에.
웨일스, 네, 영국 웨일스에 가게 되었는데요.
네.
자, 사실 그때까지는 자기가 웨일스를 잘 알지는 못했지만은 어, 웨일스에 어, 한국과 굉장히 긴밀한 관계가 있더라고요.
네.
어, 로버트 저메인 토마스 말씀 들어보셨죠?
예, 예, 선교사님.
토마스 선교사.
네.
토마스 선교사가 천팔백육십육 년에 어, 평양에 와서 대동강가에서 처형을 당하게 되죠. 이제 그분이 사실 하신 일은 그렇게 많지는 못하더라고요.
네. 네.
와가지고 성경을 나눠주고 그러면서 어, 처형당하면서도 예수 예수 이제 그러면서 어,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분이 남겨준 그 성경을 통해서 또한 어, 그러면 천구백칠 년에 일어난 칠 년이죠.
네.
어, 평양 대부흥에 또 그런 많은 영향을 끼치, 끼친 것 같, 끼쳤다고 그러, 어?
네. 네.
끼, 끼쳤죠.
<laughs>
네, 저는 그러니까는 어, 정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개신교 신, 어, 신, 어, 성도, 개신교 선교사로서 순교를 하신 분, 그 나라에 정말 신앙의 뿌리를 찾아서 어, 웨일스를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웨일스에 가서 그곳에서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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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구 년 말까지, 그러니까 칠 년을 거기서 어, 음악 선교사로서 있었습니다.
네.
네, 어, 네.
아, 그러셨어요.
근데 참 저는 웨일스를 굉장히 사랑해요. 웨일스는 저하고는 정말 뭔가 이상하게 웨일스를 딱 갔을 때 내 고향에 돌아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웨일스가 참 노래를 사랑하는 나, 나라, 찬송가를 사랑하는 나라, 마을마다 매일 콰이어가 있어가지고요.
음, 예술적인.
그 사람들이 매일 일주일마다 한 번씩 모여가지고 찬송가를 막 이렇게 부르면서 노, 어, 그, 그래서 어, 이제 주기마다 또 콘서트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이분들이 찬송가를 사랑해요.
예.
어, 그랬을 때 그런데 찬송가를 사랑하는데 정말 예전에 천구백칠 년도 그, 어, 천구백사 년이죠.
그래요.
어, 어, 에반 로버츠를 통해서 일어났던 그 저기 놀라운 그 대부흥, 웨일스 대부흥이 그 부흥이 그때는 정말로 온 세계적으로 파장을 일으켰잖아요. 영적 부흥을 일으켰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랬는데 정말 그것이 이제 막 사그러져 가면서 그분들이 찬송가를 잊어버리고 그 영적 부흥의 그 뜨거웠던 그 열정을 잊어버렸던, 잊어버린 나라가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요.
너무나 황폐한 나라가 된 거죠.
네.
그, 그걸 봤을 때, 아, 다시 이 나라에 정말 그런 영적 부흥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정말 노래를 사랑하는 이 백성에게 다시 찬송가가 예전과 같이 다시 그냥 살아났으면 좋겠다. 막 이제 그런 마음으로 뭐 저는 <laughs> 미약하지만은 거기 그래서 여러 번 여기저기 그냥 마을마다 다니면서 어 그렇게 어 그분들을 찬송가로 이렇게 섬기고 같이 노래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 티엠엠, 네.
그, 어, 그, 음, 네. 네, 그래서 그곳에 있을 때, 어, 또 하나님 특별히 그런 이제 마음을 주신 것 같아요.
음,
이천십팔 년에 아, 이제는 여태까지 제가 삼십여 년을 솔로 사역을 해왔어요. 저 혼자서 모든 걸 사역을 해왔습니다.
네.
외로운 사역이죠. 예, 그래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이런 시점에서, 어, 제가 마두원 선교사님에 대해서 얘기를 못했죠.
네.
마두원 선교사님은, 아, 이렇게 얘기가 너무, <laughs> 네, 네, 한국에 오셔가지고 저의 스승이 되신 분이시거든요.
네, 한국에 오셔서, 네. 네.
그리고 정말 한국에 정말 서양 음악을 알게 해주고 그러면서 많은 음악가들을 길러내신 그분, 그분이 이제 저희 스승인데 그 스승에게 제가 받은 특별한 그 영성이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분은 어, 미국에서 여기 시카고에서 오셨어요.
아.
시카고에서 어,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그렇게 찬송가를 그렇게 이제 음악을 이렇게 전달하고 이렇게 선교를 하셨는데, 이제는 이제 제가 그, 그분의 그 스승의 발자취를 따라서 제가 한국 사람이지만 이제 웨일스에 가가지고 다시 그 부, 찬송가의 부흥을 다시 일으키는 이제 그런 이제 뭐 미약한 이지만은 이제 그런 것을 이제 그런 마음을 품게 된 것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제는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솔로 사역보다는 이제 차세대에게 마두원 선교사님이 저에게 주신 그 유업을 또 차세대에게 물려줘야 돼, 어, 그런 시점이 된 것 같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이제 느끼게 된 것이죠.
네. 네, 참 물려줘야겠다.
그래서 또 Music Messengers라는 거는 전문 음악인들, 음악을 하면서도 많이 좌절할 수 있어요. 뭐 하다가 이렇게.
네, 네.
근데 이제 그분들이 정말 자기 달란트가 무엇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그 달란트에 있었구나. 그거를 발견하는 하면서 어, 나 그러면서 선교 지향적인 삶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인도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을 어, 이제 만들게 된 것이죠. 어, 아주 작은 모임입니다.
네. 네.
아직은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
<laughs> 예, 예.
이제부터 정말 이렇게 자라나야 됩니다.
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제 우리는 웨일스에 이제 찾아가면서 항상 어, 제가 했듯이 이제 어, 다른 음악가들, 이제 차세대 음악가들을 이제 같이 네.
예.
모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마을마다 다니면서 음악회를 합니다.
음악회를 하고, 네.
네, 하면서 그분들과 그러면 이제 뭐 선교 현장에 가서 이분들이 직접 체험을 하는 것이거든요.
네.
음악가로서 선교가 이런 것이구나. 음악 선교라는 것이 사실 사람들이 몰라요.
아,
음악 선교가 뭐예요?
참, 뭐야. 예.
뭐 하는 거예요?
네.
그것을 직접 체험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한국에서도 했고, 그러면 일본으로도 갔고, 지금 이제, 이제 앞으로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자라나는 이제 그런 애기, 어린아이지만은 이제 자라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네, 후보들에게. 네.
네.
네, 네. 아, 앞으로 그 학교를 통해서 또 많은 음악 선교사들이 나오셔서 또 하나님의 복음을 잘 전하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간이 자꾸 가는데 그 선교사님의 여정은 아, 많은 젊은이들에게 용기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좌절할 수도 있고 음악가로서 좀 그런 이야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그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아, 혹은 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고민하는 아, 이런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있으면 전해주시고 오늘 인터뷰 줄이겠습니다.
음. 네. 음흠. 음흠. 네. 네.
그러니까는 어, 자기 받은 그 재능이라는 게 내가 애써서 만든 것이라는 것을 그걸 떠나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걸 그거를 어, 음, 인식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근데 거기를 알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모든 것이요.
<laughs> 네.
인생을 살아보니까 저도 정말 오랜 세월을 이렇게 살아보니까 그 뭐라 그럴까, 지름길 쇼트컷이라는 거 사실 없다고.
네. 네. 없어.
저는 이걸 네. 하면서 쇼트컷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차세대한테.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진짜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자기가 그 체험을 하고 가시길을 걸어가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면서 만든 그 채, 채 이렇게 만든 만, 그래서 음, 자기가 정말 체험하고 그러한 그것이 정말 그 사람을 정말 하나님을 더욱더 어, 그 가시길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되고 힘든 가운데서요.
네. 네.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어, 어떻게 하면 쇼트커트를 만들어줄 수 없을까 이제 그것도 고민해봤지만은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네.
<laughs> 네.
<laughs> 예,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정하신 이제 코스가 있습니다.
네.
그 길을 따라가면서 배우고, 어, 또 다듬어지고 그럴 때 아름다운 음악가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허. 네, 그런가 같아요. 네. 저는 그래서 the, the, the 티엠엠, The Music Messengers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같이 우리와 이렇게 동역, 어, 같이 어, 하면서 정말 선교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정말 그러면서 정말 삶의 보람이 있는 것이죠, 그것이.
네. 그러면요.
어, 그래서 그런 것을 정말 깨닫는 젊은이들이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좌절하지 말고 계속해서 <laughs> 예, 하나님 십자가 바라보고 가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 네, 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시간이 허락하면 더 많은 이야기, 아, 나누고 싶은데 우리들에게 주어진 시간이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음.
자, 말씀을 들으면서, 아, 우리 모두가 다, 다시금, 아, 옛날 우리 자리를, 아, 되돌아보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김애자 선교사님과 같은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 세상은 여전히 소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선교사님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예.
케이씨비에스 초대석, 저는 서덕원 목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자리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